겸손하고 겸손하고 겸손하라 라는 주제를 가지고 같이 한번 나눠보려고 합니다. 어, 사람들이 어, 교만한 사람을 좋아하는 사람이 있을까요? 아닙니다. 교만한 사람들은 다 싫어합니다. 사람들은 겸손한 사람을 다 좋아합니다. 자, 그런데 겸손하기가 참 힘든 것 같아요. 그래서 겸손하면 많은 사람들에게 인정도 받고 또 겸손하면 많은 사람들이 칭찬도 해주는 것 같습니다. 자, 우리가 겸손해야 하는데요. 왜 겸손하기가 어려울까요? 그것은 나의 고집, 나의 기준이 있기 때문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겸손하지 못하면 너무 많은 것들을 잃어버리고 살 수가 있어요. 겸손하면 가장, 겸손하지 못하면 가장 큰 것은 배움의 기회를 잃어버리게 됩니다. 사실 어, 많이 힘들고 어렵잖아요. 그러면 정말 겸손해야 돼요. 힘들고 어렵다는 것은 하늘이 나에게 겸손하라는 사인이에요. 그런데 우리는 힘들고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어요. 일이 좀 잘 안 풀려요. 어려워요. 그런데도 겸손하게 사람들을 섬기지 못하는 경우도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 저는 정말 희망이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오히려 잘 나가는 사람, 잘 풀리는 사람, 잘 되는 사람은 좀 겸손하지 않아도 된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 그는 겸손하지 않아도 얼마든지 잘 살아낼 수 있기 때문이에요. 그러나 정말 힘들고 어려운 사람일수록 정말 겸손하게 나를 낮추고 낮추고 낮춰야 해요. 그래서 나를 정말 낮추고 배우는 거예요. 내가 어떻게 하면 이 어려움을, 이 고난을, 이 고통을 극복하고 다시 일어날 것인가. 그러려면 배워야 하거든요. 그런데 겸손하지 못하면 배움의 기회를 잃어버려요. 겸손의 반대가 뭐죠? 교만이거든요. 자, 사람이 교만해요. 교만하다는 것은 내가 강하다는 거예요. 교만하다는 것은 다른 사람을 인정하지 않는 거예요. 내가 강하고 다른 사람을 인정하지 않는 사람이 배울 수 있을까요? 저는 절대로 배울 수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겸손하고 겸손하고 또 겸손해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내가 힘들고 어려운 사람일수록 이제 일어서야 하잖아요. 일어서야 하는데 그러려면 많은 사람들이 도와줘야 돼요.
도움 없이 정말 힘들고 어려운 상황에 처했는데 다른 사람의 도움 없이 나 혼자만의 힘으로 일어설 수 있느냐? 저는 그거 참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힘들고 어려울수록 더 겸손하게 나를 낮춰야 돼요. 나를 낮추고 낮추고 또 낮춰서 다른 사람의 도움을 청할 수 있어야 돼요. 어, 사람들이 있잖아요. 내가 좀 잘 나가는 것 같잖아요. 그러면 도와주질 않아요. 그냥 어, 내가 힘들고 어렵잖아요. 그러면 솔직하게 내가 어렵다는 걸 어, 보여줘야 돼요. 그러면 사람들이 도와주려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힘들고 어려운 상황에 처했는데도 겸손하지 못하고 어, 끝까지 어, 자기 고집, 자기 주장이 강하면 누가 도와줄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힘들고 어려울수록 더욱더 겸손해야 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 두 가지, 힘들고 어려울수록 첫 번째는 배워야 하잖아요. 그리고 두 번째는 다른 사람들의 좀 도움을 좀 받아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겸손하고 겸손하고 또 겸손해야 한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오늘은 겸손하고 겸손하고 또 겸손하자라는 주제를 가지고 같이 나눠봤습니다. 어, 이천이십 년의 봄이 누구에게나 많이 힘들고 어렵습니다. 어, 꼭 코로나십구뿐만 아니라 그냥 이천이십 년이 되어서 그냥 어려움에 빠진 사람도 있을 겁니다. 그러면 어렵고 힘들수록 더 겸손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겸손해야 배울 수 있습니다. 그리고 겸손해야 다른 사람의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그 사람은 아무리 힘들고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다 하더라도 반드시 다시 일어날 수 있다고 저는 확신합니다. 그래서 저도 겸손하고 겸손하고 또 겸손하겠습니다. 방송을 보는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겸손하고 겸손하고 또 겸손해서 반드시 다시 일어서시는 멋진 모습 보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